엔비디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지선우입니다. 오늘은 많은 투자자들이 가장 불안해하는 질문인 엔비디아 드디어 꺾이는 건가에 대한 주제를 정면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엔비디아 주가는 실적 발표 이후 5%가량 급등했다가 18시간 만에 다시 하락했습니다. 실적이 역대급이었는데도 시장이 환호하지 않았죠. 또한 미국과 중국과의 미묘한 심리전과 여러가지 이슈들이 겹치며 엔비디아의 주가가 흔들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엔비디아의 주가 전망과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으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미국 정부가 엔비디아의 H200 중국 수출을 일부 허용할지에 대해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H100보다 강력하고 중국용 H20보다 훨씬 빠르고 최신 B200보다는 한 단계 낮지만 중국 입장에서는 엄청난 업그레이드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갑자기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냐면 엔비디아의 CEO인 젠슨 황의 목소리가 컸습니다. 미국 정부를 향해 수출 금지는 실패했고 오히려 중국 기술에 자립을 부추겼다고 발언하였죠. 또한 미국의 최대 이익은 중국에서 칩을 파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도 중국이 알아서 엔비디아와 협상할 것이라고 말하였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허용 확정이 아니라 논의 단계라는 겁니다. 수출을 허용할 수도 있고 결국 막힐 수도 있다라는 건데 주가가 흔들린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엔비디아는 최근 분기에 매출 570억 달러, 순이익 319억 달러라는 어마무시한 실적을 냈습니다. 그런데 숫자를 뜯어보니 시장에서는 기대와 불안이 동시에 커졌는데요. 이지급 고객 대금이 334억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1년 전보다 2배 가까이 증가했고요. 고객의 평균 결제 기간도 46일에서 53일까지 늘어났습니다. 즉 고객이 물건을 가져가는데 돈은 바로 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또한 수요는 폭발적이라고 주장하지만 재고가 만만치 않게 쌓여있다고 합니다. 무려 198억 달러어치나 말이죠. 마지막으로 순이익 193억 달러 중 48억 달러는 실제 현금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여기서 시장이 깜짝 놀랐죠. 엔비디아는 이익의 상당 부분을 현금으로 못 받았다라는 뜻이거든요. 반면 AMD나 TSMC 같은 경쟁사들은 이익이 대부분 현금으로 들어옵니다. 즉 엔비디아의 실적 구조가 생각보다 복잡하다라는 지적이 나오는 거죠. 그럼 결론이 무엇이냐? 지금 엔비디아에 나온 경고들은 단기적인 조정 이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가 완전히 무너진다? 이건 완전 다른 이야기죠. AI 칩 시장은 다른 경쟁사들이 아무리 따라온다고 해도 엔비디아가 90% 이상 독점하고 있고 AI 기업 수요는 줄지 않고 오히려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중국 수출 허용 가능성은 오히려 호재이며 미국이 정말 H200 수출을 허용하게 된다면 엔비디아의 매출이 엄청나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주겠죠. 또한 AI 서버 증설, GPU 필요, 더 많은 데이터, 더 많은 GPU 이런 구조가 계속해서 반복되며 GPU 품귀 현상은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건 거품이 아니라 실제 수요 기반의 성장이며 엔비디아가 1등 자리를 지키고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죠. 지금의 흔들림은 사실 너무 당연합니다. 실적이 워낙 커졌고 미래산업 전체를 먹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로 인해 시장의 기대치가 높아졌기 때문에 여러가지 목소리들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나 AI 산업은 아직 초입이며 기업들은 더 많은 GPU를 원하고 있고 엔비디아의 생태계를 대체할 수 있는 기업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안해 보이는 지금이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시장은 급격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가 간의 갈등, 금리 전쟁, 기술 패권 전쟁 등등 시시각각 바뀌는 시장의 상황에 테슬라와 엔비디아와 같은 대형주들의 자금을 투자하는 것도 좋지만 모든 자금을 올인해버리게 된다면 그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의 투자의 안정성을 가지고 가되 아직 시장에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에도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 누구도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상위 단 1% 수준의 트레이더들이 주식시장에서 큰 돈을 벌어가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세계 금융시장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모든 나라의 기업들이 살아남기 위해 총력을 다해 싸우고 있죠. 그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매일 하루하루 어떤 종목이 오를지 고민하고 고뇌하고 내가 투자한 종목들에 대해 전문가처럼 분석도 해보셨을 텐데 생각했던 만큼의 수익이 나지 않았을 수도 있고 수익은커녕 모든 돈을 다 잃어버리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닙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게 중요하냐라고 물으실 텐데 앞으로 내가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큰 돈을 벌 수가 있느냐이며 그 종목을 어떻게 선별해야 하냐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세계 2차 대전에 대해 알고 계실 겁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전쟁이라고 할 수 있는 세계 2차 대전. 전 세계에서 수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참전했고 수많은 나라가 경제와 국력을 소모했죠. 이 와중에도 전쟁을 통해 엄청난 부를 축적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보잉과 록히드 마틴, 노스롭 그루먼 같은 항공기 제조사들과 전쟁에 필요한 총과 칼, 이런 군수물품들을 제공하는 사업가들이 큰 돈을 벌어갔죠. 이 예시로 알 수 있는 점은 전쟁에 직접적으로 참여해 패배라는 리스크를 안고 있는 나라들보다 전쟁에 간접적으로 참여해 리스크 없이 물건만 대량으로 판매하면 끝나는 사업가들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큰 수익을 벌어갔다라는 점입니다. 정리하자면 테슬라와 엔비디아와 같은 기업들에 투자를 하는 것도 좋지만 테슬라와 엔비디아라는 기업들이 사업을 할 수 있게끔 뒤에서 조용히 도와주고 있는 이 서포터 기업들에 투자를 하게 된다면 더 큰 수익과 안정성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말인데요. 여러분들, 지금 주식시장은 새로운 전쟁터입니다. AI 패권 전쟁이죠. 미국, 중국, 유럽, 심지어 한국까지 모두 AI라는 새로운 무기를 차지하기 위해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기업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알고 있는 테슬라, 엔비디아, 그리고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까지 모두가 AI 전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앞다투어 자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러니 테슬라와 엔비디아에 투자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의 시선은 늘 이런 대형주에만 쏠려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전쟁터에서 큰 돈을 벌게 된 사람들은 장군이나 병사가 아니라 무기를 판 기업들이 승자였다고요. 엔비디아는 지난 1년 동안 54% 정도 상승하였습니다. 그런데 엔비디아의 AI 서버 생태계를 실제로 연결해주는 아스테라랩스는 같은 기간 3배, 400%가 넘게 상승했는데 이는 엔비디아 상승률의 6배입니다. 아스테라랩스는 데이터 센터 안에서 서버와 엔비디아의 GPU를 연결하는 고속 interconnect 칩을 납품하는 기업인데 엔비디아 서버 수요가 폭발하면서 직접적인 수혜를 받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또한 칩을 파는 회사인 엔비디아와 달리 그 칩을 활용해 서비스를 팔아서 매출을 뽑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코어위브라는 회사는 엔비디아 GPU를 대량으로 사들여 AI 전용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데 이 기업도 마찬가지로 엔비디아가 54% 정도 상승해 주었을 때 IPO 이후 불과 한 달 만에 200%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결국 대장주들이 오를 때 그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해준 기업들은 다름 아닌 테슬라나 엔비디아의 파트너 기업들이라는 점인데요. 또한 현재 시장에서는 아스테라랩스나 코어위브와 같은 기업들처럼 핵심 파트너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지만 아직 빛을 보지 못한 대장주들에게 가려진 저평가된 기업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업은 수많은 기업들 중에서도 더욱 돋보이는 기업이며 AI 반도체 기술의 핵심이라고 불리는 기술들을 가지고 조금씩 몸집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여러분들, 현재 AI 산업은 무섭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2014년부터 2020년까지 120배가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지금부터 10년 뒤 2035년에는 약 1700%가 넘게 상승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 AI가 단순 트렌드가 아닌 세대를 관통하는 기술 혁신이자 장기 성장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업에 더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말인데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기업은 2025년 우리가 경제적 자유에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최고의 부자가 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알아본 결과 월가의 금융기관들 그리고 해외 트레이더들은 이미 매집을 하고 있으며 지금 가격 대비 100배, 1000배, 아니 그 이상의 가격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엔비디아나 테슬라뿐만 아니라 여러 반도체 기업에서도 러브콜이 들어오며 AI 산업의 기둥이라고 불리우는 대장 기업들마저도 이 회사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오늘의 기업은 AI가 돌아가도록 뒤에서 인프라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AI를 학습시키는 데는 수천 개의 GPU가 필요하고 그 GPU가 돌아가려면 엄청난 전력과 냉각장치가 필수인데 이 기업은 바로 이 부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AI라는 전쟁터에서 기지를 짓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AI 데이터 센터의 가장 큰 문제는 전력과 열입니다. GPU가 몰려있는 서버는 엄청난 열을 발생시키고 이걸 제대로 식히지 못한다면 작동이 멈춰버리는 불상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기업은 자체 개발한 액체 냉각 솔루션과 스마트 전력 관리 시스템으로 기존 센터보다 30% 이상 전력 효율을 높이고 냉각 비용을 절반으로 줄이는 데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술력 덕분에 글로벌 빅테크 회사들이 이 기업의 시설을 우선적으로 선택하게 되었죠. AI 산업이 커지게 될수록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도 비례해서 늘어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AI가 성장할수록 이 기업과 같은 인프라 기업은 반드시 따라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지금 이 기업은 단순히 데이터 센터만 짓는 기업이 아닙니다. 자체 개발한 AI 최적화 전력관리 시스템을 통해 전세계 전력회사와 협력하고 있고 향후 5년 내 글로벌 주요 거점 도시에 20개 이상의 신규 센터를 짓겠다라는 발표를 하였으며 올해 안에 전체 서버 용량을 2배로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AI 시장이 매년 30%씩 성장할 것으로 보는데 이 기업은 AI 생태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인프라를 담당하기 때문에 월가와 기득권층 세력들은 엔비디아와 함께 가야 할 회사라는 평가를 내리기도 하였는데요. 결국 이 기업이 AI 시대의 필수 인프라를 독점하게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커지며 10년, 20년 뒤에는 엄청난 성장을 기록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의 흐름과 타이밍만 잘 맞춰진다면 1만 배, 2만 배 그 이상도 폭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단돈 1만 원만 넣어두시더라도 1,000만 원, 10만 원을 넣어두시면 1억 이상이라는 수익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수익은 충분히 기대해 보실 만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제가 지금 영상에서 이 기업의 이름을 공개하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 영상을 무단으로 도용하고 저를 사칭하고 심지어 종목을 팔아 돈을 버는 업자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구독자이신지 확인하고 정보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정보만 넘겨드리냐? 아니고요. 제가 수년간 트레이딩 생활을 해오며 쌓아온 정보와 팁들 PDF 파일 첨부해서 같이 보내드리고 간단한 상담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과정은 전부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이 링크에 들어가셔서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하신 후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업자인지 아닌지 확인 후에 빠르게 정보 넘겨드리고 있는데 저 지선우는 절대 금전 요구 없으니 누군가가 저를 사칭해서 금전 요구를 한다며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시더라도 이 종목을 받아서 공부하시고 알아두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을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